네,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도의 힘을 낼 수 있는 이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독교사에 있어서 위대한 이 변증가로 불려지는 C.S. 루이스가 쓴 책에서 이런 문장이 기록되어 있어요. 고통의 문제는 결코 설명될 수 없지만 극복될 수 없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되진 않지만요, 오늘 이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울림과 또 힘을 주는 그런 위로의 메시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분의 말씀처럼 고통의 문제, 우리에게 있는 많은 고난들은 늘 설명되지 않죠. 설명하는 힘든 부분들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극복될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고난은 극복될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성경에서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이죠. 어려운 중에, 고난 중에, 문제 앞에 서서 하나님 안에서 그 문제들이 극복되어지는 스토리가 바로 성경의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이야기들 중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그러겠죠. 홍해 앞에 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골리앗 앞에 서 있는 다윗, 그리고 사자굴 앞에 서 있는 다니엘. 이들이 이러한 삶의 큰 위기를 만나게 된 것은 어떠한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그들이 그러한 위기와 문제를 만난 것은 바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여러분들은 인생의 위기와 고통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신앙을 지키다 보니 오히려 고난이 생기고 내 믿음을 지켜라 하다 보니 내 삶에 문제가 일어나는 상황들을 우리들은 경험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 때문에 위기를 만났다면요, 우리의 믿음 때문에 위기를 만났다고 할 때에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는 무엇일까요? 신앙 때문에 위기를 만났을 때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는 신앙을 버리거나 신앙으로 뚫고 가거나 둘 중 하나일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선택하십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을 그 문제들을 뚫는 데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난 앞에, 믿음 때문에 생겨난 그 문제 앞에 믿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오히려 뚫고 나아가는 것이 신앙의 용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오히려 신앙을 가지고 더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30년 정말 짧은 인생을 살면서요, 믿음으로 인해서 삶에 종종 신앙을 지키다 보니 겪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저에게 있어서 가장 짧은 인생의 가장 큰 고난과 고통은 명절마다 찾아왔었습니다. 명절은 저에게 좋은 날이었지만 굉장히 싫은 날이었어요. 왜냐하면요, 저희 집이 제사를 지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부부가 교회를 같이 안 다닐 때 예전에는 집안에서 제사로 많이 문제가 있었으니까요. 저희 집도 항상 그랬습니다. 어머니와 또 아버지가 명절이 끝나면 항상 다툼을 벌이셨죠. 왜 제사를 안 지내냐? 왜 절을 하지 않느냐? 그때마다 저는 집을 나와서 도망쳤고, 네, 어머니는 집에서 홀로 이제 그 모진 소리를 들으며 그 시간들을 버텨내셨던 것 같아요. 특히 그러한 명절 중에 가장 가슴이 이렇게 두근거렸던 때는요, 명절에 주일이 껴있을 때, 아, 이걸 교회를 어떻게 가야 되나가 굉장히 저에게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이제 기도했죠. 아, 하나님, 저도 이렇게 신앙 좋은 집에서 태어나가지고 명절에 그냥 주일이 껴있으면 걱정 없이 교회 가고 싶습니다. 명절에도 교회에서 지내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으시고 주말에도 또 명절에도 교회를 떠나지 못하도록 목사가 되게 하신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정말 세심하게 잘 들으세요. 그래서 잘 기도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그런 인생의 문제들이 있을 때가 있죠. 내 믿음을 지키려고 또 내 신앙이 있기 때문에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겪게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때문에 고난당한 사람들이 믿음을 포기하기도 하지만요, 그 믿음을 가지고 오히려 고난을 돌파했을 때는 그의 신앙이 더 단단해지는 것을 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인해 겪고 있는 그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 시간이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내가 가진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믿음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을 마주하고 있는 분들 계시다면요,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할 수 있는 귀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도 그러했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다니엘도 그러했습니다. 다니엘도 자신이 가졌던 믿음 때문에 위기를 맞고 또 믿음으로 그 위기를 돌파한 사람이죠.
다니엘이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 또 다니엘 1장으로 넘어가면 그가 가장 먼저 겪게 되었던 문제가 나오죠. 다니엘 1장은 어떠한 내용입니까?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왔을 때 다니엘과 함께 온 세 친구들이 뜻을 정하여서 그 시간을 견뎌내었던 이야기가 1장에 나오죠. 다니엘은 포로의 신분으로 그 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포로의 신분으로 바벨론에 끌려왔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을 신뢰했던 믿음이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의지하고 우리가 굳건하게 믿고 있던 이 예루살렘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과 나라를 잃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주시겠다라고 하셨던 그 약속이 깨진 것을 그들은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부분 하나님을 향한 실망감과 또 배신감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약속을 지켜주셨어야지 왜 우리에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시는가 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이 생겨날 수 있는 상황이 바로 이스라엘의 멸망인 것이죠. 그러나 다니엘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의 신앙을 지켜낸 것을 보여주죠. 상황은 무너졌지만 그의 믿음은 더욱 견고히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듯한 그런 현실 속에서도 다니엘은 여전히 나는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정체성을 지켜내었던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장 8절의 고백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였다. 다니엘은 자신이 가진 이 하나님의 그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으로 인해 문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음식을 먹지 않는 그러한 문제를 경험하게 되죠. 그러나 다니엘은 신앙으로 생겨난 문제를 신앙을 포기하는 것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닌 신앙을 가지고 오히려 그 문제를 정면으로 뚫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뜻을 더욱 굳건하게 하여 다니엘은 어려움을 뚫고 나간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들도 뜻을 굽히지 않고 뜻을 더욱 굳건하게 하여 어려운 중에도 믿음으로 뚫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 가지 비결이 있겠지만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에 달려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한 어려움 중에, 고난 중에, 문제 중에 우리는 무엇에 주목합니까? 가장 먼저는 상황에 주목하죠. 그리고 나서 나를 주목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하나님을 주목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첫 번째로 바라봐줘야 될 시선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고난 중에, 문제 중에 우리는 상황을 먼저 바라보는 것이 아닌 그 문제 가운데 뜻을 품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우리는 변하는 상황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 앞에 무릎을 꿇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문제 앞에 결코 무릎을 꿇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문제 앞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능력이 압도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우리의 무력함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 문제를 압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문제 앞에 섰을 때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그 문제들을 돌파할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버려졌다, 내가 방치되고 있다, 그러한 상황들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더라도요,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어려움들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은 무너졌을 때에도, 자신의 상황이 무너졌을 때에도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잘 될 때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쉽지만 모든 것이 무너졌을 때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무너졌을 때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실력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중에서 지금 이 상황 속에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 정말 나를 보고 계실까? 라고 하는 그러한 의문과 마음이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그 문제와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경험보다 믿음을 선택하시고 여러 가지 기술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의 삶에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 인생은 결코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이야기는 언제나 하나님의 회복하심으로 마무리되는 것이죠. 그렇게 이 고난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인생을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 삶에 더 많이 개입하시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에 더 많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문제 앞에 우리는 홀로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옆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니엘과 함께 하심으로 다니엘에게 곁에서 돕는 사람을 붙여주셨죠. 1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려운 중에 하나님은 다니엘을 결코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심으로 그 고난을 지나가게 하기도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곁에 있는 사람들이 고난을 뚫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러한 은혜들을 여러분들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1장에서 다니엘은 믿음 때문에 위기를 맞았지만 그 위기를 믿음으로 돌파합니다. 그때가 다니엘이 10대 때 이야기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본문 6장은요, 이제 다니엘이 나이가 지긋이 들어서 이제 80세가 되었을 때 노년에서의 이야기가 이 6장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6장 10절에서도 다니엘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삶의 위기를 경험하게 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니엘을 이렇게 통치하던 왕들이 바뀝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서가 온 나라에 붙습니다. 다니엘은 그러한 조서가 붙은 것을 알고도 어떻게 했다고요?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였습니까? 믿음으로 생긴 문제를 또다시 믿음으로 돌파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니엘은 위기를 만났기 때문에 기도한 것입니까? 아니면 그냥 평상시에 기도한 것입니까? 다니엘은 평상시에 꾸준하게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포로 생활을 시작했던 그 10대 청소년의 다니엘은요, 그때 뜻을 정한 그 순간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꾸준하게 자신의 뜻을 정한 삶을 살아내었던 것이죠. 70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다니엘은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신앙을 살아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꾸준한 기도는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다니엘을 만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꾸준한 기도로 만들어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꾸준한 기도로 만들어진 믿음의 사람이 될 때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얼마나 연약합니까? 오늘도 우리들은 나의 신앙은 왜 이렇게 쉽게 무너지는가? 왜 이렇게 나의 믿음이 힘있게 나아가지 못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내 안에 계속 맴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꾸준하게 기도해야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변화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하여 배움이라는 것을 계속 우리는 인생에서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적인 성장에 있어서도 우리에게는 영적인 배움이 필요하죠. 꾸준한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이 필요한 것입니다. 평상시에 꾸준하게 기도하는 사람은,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사람은요, 어떠한 시간에 어떠한 상황에서 자신 앞에 닥쳐온 위기들을 당당하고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적 위기 앞에 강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 가지 믿음 앞에 우리의 모든 모습들을 온전히 세워서 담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꾸준히 기도하는 것, 말처럼 쉽지 않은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꾸준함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은 늘 우리가 꾸준함 속에 성장되는 것 같습니다. 근육이 붙는 것도 한번 열심히 운동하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반복하여서 계속 고통을 참고 반복할 때에 단단하게 생기는 것이 근육입니다. 건물이 세워지는 것도 마찬가지죠. 빠르게 세워지는 것보다 튼튼하게 세워질 때 건물이 잘 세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살펴보면요, 그 사람들에게는 꾸준함이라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꾸준함, 그것이 그 사람들을 성공하게 했던 비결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그릿이라고 하는 이 책이 있습니다. 그릿이라고 하는 이 책에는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비밀은 끈기의 힘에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공의 비결이 바로 끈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릿이라고 하는 이 책에서 부르는 그 끈기를 기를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첫 번째는 관심사를 분명히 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억지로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좋아하는 것을 분명하게 바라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끊임없이 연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나아지려는 마음으로 연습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더 높은 목적을 가지라는 겁니다. 의미 있는 목표를 계속해서 설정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을 품으라고 합니다. 이 네 가지를 가질 때 올바른 관심과 끊임없는 연습과 높은 목적과 바른 희망을 가질 때 우리는 이 시대에서 끈기를 가질 수 있다라고 제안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 믿음 생활에 적용해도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꾸준하게 기도하기 위해서 이 네 가지를 좀 가지고 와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향한 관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관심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향해 있었죠.
세상 주변 환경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요, 늘 하나님을 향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0대 때 왔던 다니엘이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의 모든 관심은 계속하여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신앙을 삶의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 실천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꾸준하게 기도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향한 관심을 가지고, 두 번째로는 꾸준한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바른 목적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의 목적이 세상의 성공과 그 자리를 지키는 생존이었다면 다니엘은 그의 자리에서 마주한 문제를 신앙을 버림을 통하여 문제를 이겨냈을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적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끝까지 그의 자리를 믿음으로 싸워낼 수 있었던 것이죠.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자굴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희망과 소망, 다시 말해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를 가질 때 우리는 꾸준한 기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관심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관심을 하나님께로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꾸준하게 연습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연습해 보는 거죠. 매일매일의 일상 가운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바른 목적을 가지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자굴에서 풀무불에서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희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 네 가지를 가지고 꾸준하게 기도할 때에 우리들은 기도로서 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꾸준하게 기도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다면 기도의 응답이 즉각적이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다니엘이 10대 때부터 뜻을 정하여서 계속하여 기도했다면 그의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그가 70년의 시간 동안 그는 꾸준하게 기도했을 겁니다. 자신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요. 여러분, 다니엘에게 즉각적인 회복의 그 응답은 없었지만 다니엘은 끝까지 회복을 위한 기도를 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다라고 하는 조지 뮬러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응답받지 못한 것 같은 어제의 기도가 오늘 내 믿음의 기도를 막지 않도록 하라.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응답받지 못했던 것 같은 어제의 기도 때문에 오늘 내 믿음이 약해져서 오늘 내가 해야 될 그 믿음의 기도를 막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응답받지 못했다라는 것이 기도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조지 뮬러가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즉각적으로 응답받은 경우가 약 5,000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5만 번에 5,000가지니까 10% 정도의 비율을 즉각적으로 응답받았다라고 해요. 대부분 이제 그 5,000번이 적은 횟수는 아니지만요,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10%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의 기도 90%, 대부분의 기도는요, 시간이 오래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꾸준하게 기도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도하여 응답받은 것이 약 4만 5천 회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의 친구들을 위해서 했던 기도가 있습니다. 자신의 아들의 친구였던 5명의 청년을 위해 그가 기도해야 되겠다 결심합니다. 그의 기도의 응답대로 5명 모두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기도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5명 모두 그리스도를 영접하기까지 몇 년이 걸렸을까요? 무려 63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해서요, 그 첫 번째 친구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바로 18개월이 걸렸다고 해요. 여러분, 18개월 동안 여러분 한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일주일 기도하고 뭐 한 달 금식 기도했을 때 안 된다고 하면 우리는 그 기도 응답되지 않은 그 기도를 멈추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지 뮬러는 어떻게 했다고요? 18개월 동안 기도하여 마침내 그 기도 응답을 받아냅니다. 두 번째 친구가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얼마나 걸렸을까요? 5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친구는요, 6년이 걸렸다고 해요. 여러분, 이 세 명의 친구가 18개월, 5년, 6년이 걸렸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나머지 두 친구는 언제 영접하였을까요? 조지 뮬러가 세상을 떠난 후 나머지 두 명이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의 씨앗은 결코 썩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반드시 결실 맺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끝까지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구원받을 때까지, 다시 주께로 돌아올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정말 조지 뮬러의 일화처럼요, 내가 눈을 감더라도 눈을 감은 후에라도 자녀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때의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더라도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반드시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이 전도의 대상자들을 여러분 마음에 품고 기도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전도의 대상자가 끝까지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결실을 맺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씨앗은 결코 썩지 않습니다. 반드시 결실을 맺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다시 한 번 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진 그 믿음으로 인한 문제가 있다면 오늘 이 밤 기도로서 믿음으로서 돌파해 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을 먼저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깨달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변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나와 함께 하셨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가 변하는 겁니까? 내가 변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만 변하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낙심치 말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로 결심한 그 마음을 변치 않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때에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기를 시작하여서 계속하여 그 기도가 우리 삶의 습관처럼 자리 잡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수많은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꾸준한 기도로 단련되어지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지셔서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어떠한 시간들도 이겨내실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 다시 한 번 더 기도의 자리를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 다시 한 번 더 기도의 힘을 쏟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